카투바의 밀렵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플레이 엑스포에서 데모를 플레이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텀블벅 할 때 후원을 했습니다. 현재 남은 시간 십 일 정도 남았고요. 후원자는 백구십육 명, 삼백사십육 퍼센트. 현재 스토브 인디에서도 데모를 플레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팀에서도 데모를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음악과 액션이 함께하는 보스러시. 제가 근데 이런 게임은 정말 잘 못해가지고 진짜 옆에서 많이 <laughs> 도와주셨어요. 덕분에 클리어하긴 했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제작자분 도움 없이 클리어할 수 있을지. 음악과 액션의 조화로 차별 요소라고 하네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있고, 예, 이거 재료 모으는 것도 빡세겠구만. 콘서트 같은 경험. 그리고 옆에 이, 이 샵 아닌가? 샵이 계속 쫓아다니네? 샵이랑 동료가 되는 건가? 실수투성이 밀렵꾼 엠마. 길리엄 밀렵단. 동료로도 나올 수 있는 건가? 피씨와 닌텐도 스위치를 목표로 개발합니다. 카투바의 밀렵꾼은 아홉 개의 게임 행사와 팔천 회 넘는 데모 플레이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때 가서 게임하고 에코백을 주셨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왜 지금 펀딩에 참여해야 하나요? 출시보다 더 낮은 가격! 확실히 그럼 지금 후원하는 게 크레딧에 닉네임뿐만이 아니라 이미지도 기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디지털 사운드 트랙을 전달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펀딩 추천드립니다. 카투바의 밀렵꾼 데모를 다운로드해서 네이버 폼으로 플레이 화면을 캡처하고 인증을 하면 마흔 분께 드린다고 합니다. 이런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참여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현재 게임은 데모입니다. 개발 중에 있어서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게임 시작! 모두 조용! 포획은 실패로 끝났다. 우리 중 한 명이 늦어 놓쳐버렸지. 엠마!
무슨 소리야, 보스! 엠마는 여섯 살 아이 마냥 시계 볼 줄도 모르는 바보인데 세 시에 맞춰 도착할 수가 없잖아!
아, 아, 아니야! 나도 시계 볼 줄 안다고! 큰 바늘, 작은 바늘이 모두 삼을 가리킬 때 도착했다고! 조용! 이번 사냥은 실패하면 안 된다! 지금 가장 커다란 보상이 걸린 샵이라는 놈이다. 아니, 저렇게 큐티 빠띠하게 생긴 애가 왜 가장 큰 보상금이 걸린 거지?
우리는 샵을 잡아 돈을 벌 거야!
이동 가능. 오른쪽 눌러? 이동 시 식량을 소모합니다. 아! 이동을! <laughs> 이동을 괜히 여러 번 했어! 아! 아! 아!
몬스터가 길을 막고 있어!
그러면 바로 죽여버려야지.
비지엠이 굉장히 좋군요. 어, 튜토리얼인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점프는 스페이스바. 근데 점프 굉장히 높게 하네요. C를 누르면 이렇게 회피를 한다. 근데 회피가 게이지가 있네요. Z키. C키를 누르고 Z키를 누르면 대시 공격. Z키를 꾹 눌러라. 어어어 뭐야 뭐야? 보조무기? 삐약삐약삐약. 돈도 먹어주고. 오오오 뭐지 뭐지? 오케이 오케이. 핫! 오 조심해! 으아! 맞기도 하네. 보조무기 또, 또 얻었어. 아, X를 누르면은 총을 쓸 수 있네. 꿀벌의 춤. 싸움꾼의 심장. 체력이 낮을수록 기본 공격 Z 속도가 증가한다. 천둥의 송곳니. 번개가 생성된다. 이, 이게 더 비싼데? 이거를, 이걸 할까요?
샵의 위치를 찾았어. 지도에 표시해둘게.
아, 네! 도망가지 마! 샵이 도망가는구나. 이게 뭐야?
잠시 쉼터에서 체력을 회복하는 건 어때?
체력 반피였는데. 아, 좀 아깝다. 밑에 뭐 있는데? 채광? 아, 이, 이걸, 이걸 계속 때려야 되나 봐. 으아! 아, 이런 걸 얻는 건가? 으, 오. 오. 개구리가 공격하는 거 칼로도 막을 수 있나 본데요? 공격을 안 받네. 빨리 빨리 다 먹어! 와! 오. 새끼용이다, 엠마! 새끼용이라고요? 에? 저 병아리가 용의 새끼였어?
당연하지, 엠마. 저렇게 커다란 병아리가 뭐가 되겠니? 커다란 용이 되는 거야.
에? 커다란 병아리는 커다란 닭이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이거 세뇌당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드래곤 되는 거야? 아, 병아리 보스전인가요? 그러네. 쟤는 좀 약간 덩치가 꽤 되는데? 아, 이때는 공격을 안 받네. 오오오오오.
어, 그 약간 노란색. 어, 저때, 저때, 저때를 조심해야 돼. 어, 그리고 타임, 타임이 있는데? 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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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 나 체력이. 얘, 얘, 애는 체력이 어, 얼마나 있는 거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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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해, 진화해, 진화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으아, 으아, 으아! 나, 나 큰일 난다. 어, 도망가네! 안 돼! 몬스터가 도망치기 전 사냥한다면 더 많은 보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보조 공격 X에 번개가 생성된다. 돌진 공격에 번개가 생성된다. 어... 비싼 거 사는 게 제일 이득이지 않을까요? 오! 이건가? 이렇게 이렇게 한 방이네. 근데 좋네. 데미지가 금방 느는구만. 벌인가? 꿀벌. 보조무기. 오오. 어, 어, 퇴? 저거 뭐야, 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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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를 내가 쓰는 게 아니라 밑에 떨어져 있네요. 오, 오, 뭐야, 음악에 맞춰서 지금 왜 막 오는 건가? 음악에 맞춰서 공격을 하고 있어. 애 행동 패턴이 달라지잖아. 으아, 으아. 제 체력. 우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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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도망가! 으아! 도망을 못 가네. 도망가나? 으아, 도망갔어. 하, 저는 공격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 이번엔 꿀벌을 꼭 잡아보자. 우와! 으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어.
번개, 번개 맛을 봐라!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잡을 수 있어! 으하하하! 두 개의 송곳니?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다니. 이번에 샵찹. 저 자식이 페이크를. 일단 회복을 하고. 잔다, 잔다, 잔다. 아, 길 막으면 갈 수가 없네.
올챙이?
에? 올챙이? 설마 진화하는 건 아니겠죠? 뒤, 뒤, 뒤쪽은 아닌가 봐. 이때다, 이때다! 이번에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아, 찾았다.
어? 뭐야, 뭐야, 다리, 다리인가? 흔들리, 흔들거리고 있는데? 샵? 와, 뭐야, 뭐야, 왜, 흔, 왜 움직여? 오, 오, 움직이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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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우와, 체력이 없는데, 체력이 없는데, 체력이 없는데, 체력이 없는데, 체력이!
아야, 아, 어떻게 된 거지?
싫어! 죽기 싫어! <laughs>
샵! 말을 하잖아!
살려줘! <laughs>
어어어, 나 공격 안 해, 이제? 거, 거미? 거미랑 싸워, 이제? 오, 체력약 좀 주세요. 뭐야, 뭐야? 엠마가 막 풍선껌처럼 날아오르네? 이때다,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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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공격을 해야 돼. 오! 무서워! <laughs> 어, 음악 좋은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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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때 공격을 해야 되는 거? 오, 뭐야, 뭐야, 무슨 공격을 또. 조심해, 조심해. 으아! 으아! 아! 어, 감사합니다. 드디어 회복을 시켜주시는군요.
내가 더 빨리 잡고야 말게. 뭐야! 으아! 어, 도, 도망간다! 안 돼!
거미가 오기 전에 어서 풀어줘. 으아야, 야, 이거 놔!
널 놔줘? 팔면 큰 돈이 되는데? <laughs> 곧 내 동료들도 올 거야. 동료가 아닌가 본데요? 카투바 폴 레인저스? 밀렵꾼 엠마! 카투바 밀렵 혐의로 널 체포한다!
해. 그러니 내 말을 들었어야지.
으아! 지금 수배당해? 이런 이런! 나의 노련한 플레이로 벌써 데모를 끝내다니. 하하하, 제발요. 본편을 기대해주세요. 사냥 훈련이다. 여기가 강화를 할 수 있는 곳이네요. 어. 대검 있네? 투창? 아, 체력을 늘릴 수 있는 건가 보다. 어, 만들었다. 보조무기는 사용 불가하다. 어차피 보조무기 쓰지도 않고 있었지. 오, 조심해. 어, 필살기도 달라. 심지어 대검을 쓰니까. 제가 지금 어떤 공격을 하고 있냐면 위 누르고 Z 누르고 앞으로. 그럼 이런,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네요. 이거 괜찮은데? 이 공격 괜찮은데요? 좀 더 스피디하고 데미지는 빨리빨리 가고 좋은데? 그렇지! 너무 여유 부리는 거 아니야?
지금은 여기까지 다 한 것 같습니다.